네, 진사로입니다. 55회 한능검 기본 21번부터 해설 강의를 계속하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151년 만에 옮겨지는 조선 왕조의 신주. 자, 조선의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이제 옛 선원전으로 옮기는 행사가 6월에 열렸는데, 이 가는요, 그러니까 여기 읽어보시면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셨던 곳이에요. 근데 정전의 내부 수리로 인해서 151년 만에 거행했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셔놓은 곳, 이제 이걸 찾으라는 겁니다. 정답은 바로 종묘입니다. 이제 뭐 드라마 같은 데 보시면 종묘와 사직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종묘라는 게 그러니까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셔놓은 곳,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사직단이 이제 그 드라마에서 말하는 사직인데, 이거는 이제 곡식의 신을 모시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뭐 조선이라든지 뭐 그 전도 그렇지만은 이 나라가 다 이제 농경 국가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농사가 풍요롭게 풍년이 일어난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곡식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는데, 이제 그런 신들을 모셔놓은 곳이 사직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셔놓은 곳은 종묘, 그 다음에 곡식의 신을 모시는 곳은 사직단. 이게 지금 둘 다 서울 종로 지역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사직단은 가봤는데 이 종묘는 제가 가봤을 때 이 정전의 내부 수리 때문에 이 보질 못했어요. 그게 좀 조금 이제 아쉬웠는데, 이제 얼마 전에 요 종묘가 다 이제 또 다시 이제 이 신주가 돌아왔다고 하니까 이제 가봐야겠죠. 근데 지금 제가 대전에 살고 있어서 언제 갈 수 있을지를 알 수가 없네요. 어쨌든 정답은 1번 종묘고요. 이 성균관은 이제 조선시대에 유학을 가르쳤던 교육기관이에요. 지금 이제 성균관 대학교 그쪽에 그대로 있습니다. 가서 보시면 정말 이제 좋고요. 그 다음에 이 도산서원은 경상북도 안동 지역에 있는 이제 그 퇴계 이황 선생을 모셔놓은 그 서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2번 갈게요. 다음 상황 이후에 일어난 사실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왕이 세자와 함께 신하들을 거느리고 삼전도에 이르렀대요. 용골대 등이 왕을 인도하여 들어가 단아래 북쪽을 향해 나아가도록 요청하니까 청인이 외치는 의식의 순서에 왕이 세 번 절하고 9번 머리를 조아리는 예를 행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가리켜서 3배 9 고두례, 이제 삼배라고도 하고 삼괴라고도 불러요. 어쨌거나 이 삼배구 고두례라는 게 세 번 절, 그 다음에 9번 머리를 조아린다, 이런 뜻인데, 이게 언제냐면 병자호란 때죠. 이 병자호란 때 인조의 항복, 이 상황을 나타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뭐 남한산성에서 뭐 49일간 항전을 했는데 결국은 항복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했던 게 이제 삼배구 고두례이고, 이때 요 관련된 게 지금 삼전도 비라고 해서 남아 있어요. 삼전도 비. 조금은 치욕스럽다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역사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 그 잠실 롯데월드 쪽에 있는 그 샤롯데 시어터 뮤지컬 많이 하는 곳인데 거기 이제 맞은편에 보면 삼전도비가 있어요. 뭐 이제 그쪽 가실 일이 있으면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어쨌거나 지금 이제 인조의 항복이 있고 나서 그 이후에 일어난 사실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병자호란 이후의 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뭐 이제 소현세자 봉림대군이 청나라로 끌려가서 볼모 생활도 하고 막 이랬는데, 이제 요 이후에 병자호란의 가장 큰 영향이 뭐냐면 북벌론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송시열이 북벌론을 주장하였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병자호란 이후에 특히 병자호란의 영향으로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요 북벌론을 주장은 했는데 이제 당시 그 지배층의 대세이기도 했고 그랬지만 북벌을 시행하지는 못했죠. 조광조가 위훈 삭제를 주장하였다가 한참 전인 중종시기. 물론 요것 때문에 이제 기묘사화가 벌어지게 되고 이때 조광조가 사사 당하게 되죠. 광해군이 인조반정으로 폐위되었다. 이건 인조가 즉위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역시 이 병자호란 이전이고, 곽재우가 의령에서 의병을 일으켰다라는 거는 임진왜란이기 때문에 이때 왕으로 따지자면 선조시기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23번 가겠습니다. 자, 가에 들어갈 세시풍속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우리나라의 큰 명절인 음력 8월 15일 가래요. 그래서 이 세시풍속은 금방 나오죠. 심지어 송편을 빚는다, 성묘를 한다, 이런 것들도 나와 있으니까 금방 찾으면 됩니다. 추석이 되겠죠. 2번이 정답이에요. 뭐 다른 거 말씀드릴 거는 별로 없습니다. 이 단어는 이제 5월 5일, 그 다음에 한식은 동지로부터 105일 뒤, 그 다음에 정월 대보름은 음력 1월 15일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4번 갈게요. 밑줄 그은 제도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공납을 특산물 대신 쌀이나 옷감, 동전으로 납부하는 제도를 전라도에도 시행한다는군. 좋은 소식일세. 얼마 전 돌아가신 김육 대감의 공이 컸다고 하더군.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공납을 특산물 대신 쌀이나 옷감, 동전으로 납부하는 제도, 바로 대동법이죠. 정답은 3번입니다. 이제 요 공납, 이게 이제 특산물을 납부하는 세금의 제도인데, 이제 요거를 특산물을 납부해라라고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지역에서 나는 게 특산물인데 나지도 않는 거를 공납으로 바쳐라 막 이래 버리니까, 이때 이제 수령, 아니 방납업자가 그거 우리한테 돈 주면 내가 사가지고 내겠다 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방납업자들한테 돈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돈이 이제 어마어마하게 좀 양이 많았죠. 그리고 이제 또 한편으로는 특산물도 이제 수령한테 직접 납부를 하면은 수령과 방납업자가 결탁해서 받지를 않기도 하고 이런 폐단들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라에서 이 대동법을 시행해서 쌀이나 옷감, 동전으로 대신 내게 해라. 근데 이건 이제 토지 결수에 따라서 부과가 됐기 때문에 지주들에게 부담이 됐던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백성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좋은 소식이 맞죠. 지주들이 세금을 더 내는 거였기 때문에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세금이 좀 감면이 됐을 거다라는 얘기예요. 어쨌든 대동법이고, 자, 요 과전법은 이제 고려 말기에 시행돼서 조선 초기까지 유지됐던 토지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균역법은 그 군포를 두 필에서 한 필로 경감시키는 제도인데 이게 영조 시기에 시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심화시험을 위해서는 요것도 기억을 해두세요. 이 균역법을 통해서 군포를 줄여버리니까 당연히 세수가 부족해집니다. 그걸 갖다가 어장세라든지 소금세, 선박세, 그 다음에 선무군관포, 그 다음에 결작 같은 이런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세수를 보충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이제 심화 시험을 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개념 강의를 어디선가 들으실 텐데 그때 이 얘기가 집중적으로 다뤄질 겁니다. 그 다음에 영정법은 인조 때 시행된 이제 세금 제도인데 이제 뭐 풍흉이라든지 뭐 비역도 관계없이 그냥 내 아들 그 조세의 양을, 전세의 양을 딱 결정했던 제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5번 갈게요. 가왕이 실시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 자, 원행 을묘 정리 의괴 반차도라고 나와 있는 이 그림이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 사도세자의 아들인 가가 어머니 혜경궁홍씨의 회갑을 기념하여 수원 화성으로 행차하는 모습의 일부입니다. 자, 사도세자의 아들 수원화성 나왔습니다. 바로 나와야 되는 이분 정조죠. 자, 정조 왕께서 시행하신 정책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라는 문제입니다. 이 정조의 업적으로는 이 수원화성 건설도 물론 있고요. 그 다음에 규장각, 초계문신제, 장용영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장용영을 창설하였다예요. 이 장용영은 그 국왕의 친위부대, 그러니까 정조의 친위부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경복궁을 중건하였다라는 것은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흥선대원군이 왕권 강화 정책으로 실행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대마도를 정벌하였다는 두 번 있었어요. 이제 고려 말, 요때는 이제 박위라는 장군께서 가가지고 대마도 토벌하셨고, 왜구 토벌이에요. 그 다음에 세종대왕 시기에는 이종무 장군이 활약하셨습니다. 자, 탕평비를 건립하였다. 이거는 영조죠. 탕평 정책의 일환으로 탕평비를 성균관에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성균관에 가보면은 탕평비가 서 있습니다. 26번 갈게요. 가에 들어갈 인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조선 후기 지전설과 무한우주론을 주장한 과학사상가이자 실학자인 담헌 가를 기리는 과학관을 다녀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전설과 무한우주론을 주장하셨던 분, 이분은 실학자 중 한 분이신 홍대용이에요. 홍대용. 뭐 선지에 당연히 나와 있겠죠. 정답은 4번이고요. 자, 이 홍대용은 의사문답이라는 책 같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그 무한우주론이나 지전설을 주장하시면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을 비판을 하셨다라는 건데, 이 책 제목까지는 같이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박제가 요분도 거의 같은 시기에 활동하셨던 실학자예요. 이제 대표적인 북학파. 그리고 또 하나로 이분에 관련돼서는 규장각 검서관이었어요. 규장각 검서관. 글씨가 갑자기 왜 이러나 모르겠네요. 네, 규장각 검서관으로 이제 활동을 하셨는데 정조식입니다. 이게 정조.
이분께서 지금 만약에 아신다면은 발끈하실 수도 있는데 이분은 서울 출신이죠. 그래서 이제 정조께서 서울 출신의 뛰어난 학자들을 규장각 검서관에 등용을 하셔가지고 학문 연구 활동을 많이 이렇게 장려하셨는데 대표적인 분이 이제 박제가라든지 발해고를 쓰셨던 유득공 같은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요 이순지랑 장영실 요 두 분은 세종대왕 시기의 과학자예요. 이 장영실 이분은 주로 이제 시계, 그러니까 뭐 측우기라든지 아니면 뭐 저기 앙부일구나 자격루 같은 시계 종류, 요쪽에 이제 그 강력한 그런 이제 능력을 가지셨던 분이고, 이 이순지 이분은 칠정산을 짓는데 큰 역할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천문 쪽의 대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7번 갈게요. 다음 직업이 등장한 시기에 사회 모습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우리 역사 속 직업의 세계, 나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해가지고 직업 소개해가지고 뭐 한글 소설을 전문적으로 읽어주고 상평통보 등을 받았다. 요구 능력은 장면과 분위기에 어울리는 목소리를 실감나게 이야기하는 솜씨. 정답 전기수라고 나와 있죠. 자, 한글 소설을 읽어주고 돈을 받은 분, 전기수라는 건데, 자, 이 상평통보도 나와 있고 이 한글 소설을 읽었다는 게 그만큼 이 시기에 한글 소설이 유행을 했다라는 거죠. 이 시기는 바로 조선 후기입니다. 자, 전기수 같은 이런 직업이 있었던 조선 후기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조선 후기 시기에는 그러니까 여기 한글 소설 나와 있지만은 이제 서민 문화의 발달, 이제 대표적으로 이 서민 문화 관련된 게 한글 소설도 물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탈춤이라든지 판소리, 그 다음에 민화, 이제 이런 것들이 서민 문화의 발달과 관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그 2번이에요. 판소리와 탈춤이 성행하였다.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변발과 호복이 유행한 거는 고려시대 원간섭기. 몽골한테 패하고 나서 이제 원간섭기가 시작이 됐죠. 그때의 이야기고, 골품에 따라서 일상생활을 규제했다라는 건 신라시대, 통일신라까지 계속 일상생활이 규제됐죠. 그 다음에 특수행정구역인 향, 부곡, 소. 이건 이제 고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8번 갈게요. 밑줄 그은 신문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이번에 박문국에서 발행한 신문이래요. 그 다음에 순한문으로 열흘에 한 번씩 나온다. 외국 소식도 폭넓게 소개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요거는 읽자마자 바로 아셔야 됩니다. 한성순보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이 상순, 중순, 하순 할 때 그 순, 열흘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열흘마다 발행되는 신문이라는 뜻이에요. 뭐 지금은 일보가 많죠. 뭐 조선일보, 동아일보 이런 식으로 일일 단위로 신문이 발행되고, 근데 한성순보 이후에는 한성주보, 그러니까 일주일 단위로 발행했던 신문들도 있었어요. 자, 어쨌거나 정답은 2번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최초의 신문이에요. 역사상 최초의 신문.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제가 한성주보 말씀드렸는데 이 한성주보는 처음으로 상업 광고가 게재됐던 신문, 뭐 이렇게 알아두셔야 될 겁니다. 자, 다른 신문도 말씀을 드릴게요. 이 만세보 같은 경우에는 그 천도교의 기관지였어요. 동학이 이제 나중에 천도교로 이제 종교화되죠. 거기에 이제 기관지 만세보였고, 그 다음에 황성신문은 그 1890년대 말에 발행됐던 신문인데, 요거랑 관련돼서는 두 가지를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을사늑약 체결 직후에 주필 장지연 선생께서 쓰신 시일야 방성대곡. 그러니까 을사늑약을 체결한 그 오적들을 강력하게 비판한 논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있고, 또 한 가지가 황성신문에서 발행된 게 여권통문. 그 다음에 이게 정답 선지로 나올 가능성은 솔직히 모르겠지만 단연 보호국채, 요거는 국채보상운동과 관련된 글이에요. 이게 황성신문에서 발행됐습니다. 물론 국채보상운동에 관련된 가장 중요한 신문사는 여기 나와 있는 대한매일신보입니다만, 요걸 이제 지원했던 대표적인 신문사가 바로 대한매일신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설립하신 분도 기억하셔야 돼요. 베델, 그 다음에 양기탁, 이런 분들께서 대한매일신보를 설립하셨고, 이 신문사가 국채보상운동을 지원했다. 요겁니다. 이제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릴게요. 29번 가겠습니다. 자, 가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했는데, 자, 고종즉위와 강화도 조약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여기 이제 그 1872년이 중간쯤에 있을 텐데, 요때부터 고종이 친정, 그러니까 직접 정치를 하게 되고, 그 사이에 요때를 우리가 보통 흥선대원군 집권시기라고 불러요.
다만 이제 고종이 친정한 이후에 강화도 조약 전까지 기억해둬야 될 사건은 운요 사건 하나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보다는 선지를 보시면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있었던 요 일이 나와 있죠. 바로 1번 신미양요입니다. 요게 이제 그 미국이 침략한 거잖아요. 그래서 요 1871년인가 요때 있었던 게 이제 신미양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보빙사 파견은 그 요 뒤에요. 조미소 통상조약 이후 그 영향으로 보빙사가 갔죠. 조미소 통상조약을 맺으면서 이제 미국 공사가 이제 그 조선에 주둔하게 됩니다. 이제 그에 대한 답례로 파견됐던 외교사절단이 보빙사예요. 그 다음에 이 황룡촌 전투는 동학농민운동과 관련이 되죠. 여기 이 분들이 바로 동학농민운동의 그 농민군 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만민공동회는 독립협회죠. 이 보빙사는 1880년대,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사건은 1890년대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 이제 신미양요에 대해서 지금 이 그림을 보니까는 말씀을 드릴 게, 요 깃발 있죠. 요거를 가리켜서 이 한자가 숫자예요. 그래서 수자기라고 부르는데, 이 수자기를 이 미국 군대가 이게 가져갔어요. 이 강화도 저기 광성보 쪽 침략해가지고 이 수자기, 우리 조선군의 깃발이었는데 요걸 가져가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네 그 사관학교 전시관에다가 이제 이거 전시를 해놨다가 이제 나중에 우리나라랑 협상을 해가지고 이 수자기는 지금 우리나라에 돌아와 있습니다. 요거는 강화박물관에 있어요. 지금 이제 그래도 잘 보존이 돼 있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강화도 가시면은 강화박물관이나 뭐 근처에 고인돌 유적지, 그 다음에 고려왕의 무덤도 있고, 여긴 정말로 선사시대부터 근대까지 역사적인 섬이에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30번 갈게요. 가에 들어갈 사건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1882년 정부의 개화정책과 구식군인 차별에 대한 불만으로 일어난 사건이래요. 자, 구식군인들은 고관들의 집을 파괴하고 일본 공사관을 습격하였으며 이 과정에서 도시 하층민도 가세하였다라고 돼 있죠. 자, 민씨 세력 요청을 받은 청이 군대를 파견하여 난을 진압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구식군인 차별에 대한 불만이 나왔으니까 이 사건 바로 알 수가 있죠. 임오군란입니다. 정답은 1번이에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김에 이제 임오군란의 영향으로 두 개의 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게 제물포 조약을 일본하고 맺어요.
여기서 맺은 주요 내용은 일본 군대의 그 일본 공사관 경비 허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이때 이제 일본 공사관이 구식군인들한테 습격을 받고 그 다음에 별기군 교관이었던 일본 교관이 죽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는 야, 너네 군대가 지킨다는 거 못 믿겠으니까 우리 군대가 지키게 할 거야 라고 해서 제물포 조약을 맺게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조청상민 수륙무역 장정이에요. 이건 청나라랑 맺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다시피 청나라의 군대를 통해서 이 난을 진압하게 돼요. 그러니까 청나라가 자, 우리가 진압을 해줬다. 너희는 우리에게 뭐 해줄래? 이걸 해줘 라고 내밀었어요. 그게 조청상민 수륙무역 장정인데 이거는 청나라 상인의 내지 서울까지 들어와서 무역할 수 있도록 이렇게 허용을 했던 조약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말씀드릴게요. 먼저 그 거문도 사건, 요거는 1885년인데 이거는 영국이 불법적으로 거문도를 점령을 했어요. 불법 점령. 러시아의 남하를 막아내겠다라는 그런 거를 구실로 삼아가지고 거문도를 불법적으로 점령했던 게 거문도 사건이고, 요 삼국 간섭 같은 경우에는 이 청일전쟁이 끝난 이후에 청일전쟁 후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는데, 여기서 이제 일본이 그 우리 조선 땅에서 청나라를 완전히 몰아내요. 이 시모노세키 조약을 통해서 일본이 이겼잖아요. 그래서 이제 청나라를 몰아낸과 동시에 요동 지역에 대한 지배권을 받게 됩니다. 근데 결국 이 일본이 요동 지역 지배를 못하게 돼요. 그게 이 삼국간섭 때문이에요. 그 러시아, 프랑스, 독일 이 세 나라가 네가 뭔데 요동을 지배하냐, 나가 해가지고 이제 일본을 이제 요동 지배 못하게 만들죠. 그래서 삼국 간섭이 벌어졌다라는 건데, 이거를 알게 된 고종이 어라, 러시아 힘 세네 생각해서 러시아를 이용해서 일본을 견제하려고 시도를 하니까 일본에서는 그 사실을 알고 가장 러시아랑 친했던 사람, 즉 명성황후를 죽이게 됩니다. 그게 을미사변으로 이어져요. 이런 흐름. 자, 그 다음에 임술농민 봉기는 이제 철종 시기에 있었죠. 이거랑 관련된 키워드는 삼정 이정청, 이게 있습니다. 이제 박규수 안핵사께서 조사한 후에 삼정 이정청 설치를 건의했는데 제대로 기능이 되지는 않았다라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30번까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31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